오사이언 스톡? 그건 모르겠네. 힘든가? <clears throat> 일 호비 타시나요? 일 호비는 없어요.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. 크레딧을 모으려면 고탱을 타야 되는데 고탱 탈 시간도 없고. 음. 이중형인데 상대방이 중전 라인 뚫으러 들어오겠지? 단순하니까. 음. 아니다, 상대방 기동이 있네. 이호랑 티오칠? 그릴레 이런 기동픽이면은 애매해지긴 한다, 우리가. 일단 수파리는 뭐 상대방이 단순하게 한다면 수파리는 죽었고, 음, 단순하게 플레이한다면 수파리는 죽었고, 아니 못 잡았다. 티비 나왔고, 상대방 단순하게 플레이하네요. 이런 그릴레 먼저 쏴줍시다. 오케이, 개꿀. 일단 이쓰리 죽었고, 이폰가? 내 뒤에 봐줄 사람 필요한데. 이거 야티 먼저. 아, 이거 한 발 픽살나는 거 좀 크다. 이 왼쪽 사상각으로 봅시다. 아, 이거 이 칠공사까지 들어가 버리네. 이거 힘들어지는데. 이런 버티기 애매해지죠? 음. 아니, 버티려고 빠진 건 줄 알았네, 나는. 아니었네. 나 잡으려고 무조건 달려오죠? 아, 이러면 힘들어지는데. 일로 나오나? 음. 우리 주연들 거기서 버텨줘야 되는데. 이거 상, 상대, 상대 중형이 하나가 돌아오면 저 죽거든요? 티오칠은 무시해요. 스티비를 잡거나, 일단 따피를 잡아줘야 돼. 피 없는 애를 잡아줘야 돼. 이칠오? 아니면은 뭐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위험해지네.
오케이,
Good. 나쁘지 않다. 버틸 수 있다. 모르겠다, 이러면.
안돼 안돼. 중형이면 같이 들어와야지 스티비야. 하, 저것도 이거 티오칠한테 다 뒤질 빼이구만. 딸피 두 마리라서. 응. 세 방에 저 두 마리가 죽거든요. 레오파드야 뭐하냐, 니가 맞아줘야지. 일사공아 얘들아 뭐하니. 왜 숨어? 들어가 좀 맞아주지. 우리 딸피네 생각을 안 해주네. 음, 들어가 레오파드야 뭐하니. 이로비는 저 뭐야 박제한 건 아닌데 다시 살려고 했는데 어 골탱을 타야 돼. 근데 돈을 벌기에는 골탱 그 뭐냐 지겹잖아요. 팔 tier만 계속 타기에는. 그래서 그냥 별로 골탱만 주절주절 타면은 지겹잖아. 뭐 랩에 계속 타봐. 지겹지 않아요? 어, 랩에나 티 삼십사 뭐 고구식 이런 애 계속 타다 보면은 지겨우니까 안 타는 게 낫지. 이로비 그냥 측면 약간씩 대주면서 hull down만 하면 돼요. hull down도 유기 같은 hull down? 요런 얕은 hull down. 게다가 걔는 차체가 길고 후방 포탑이라서 음, 낮은 지형도 잘 타야 돼. 걔는 지형을 좀 잘 타야 되긴 하지. 이로비 이로비 지형빨이 좀 있긴 하죠. 그래도 부각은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니니까.